오늘은 주식시장을 이긴 전략들에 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본 내용은 박상우님이 출간하신 책으로 검증된 방법으로 투자를 하고 수익을 만드는 노하우를 습득할 수 있습니다. 이 책의 필자는 오래전부터 증권사 직원들과 고객들에게 트레이딩 강의를 진행할 정도로 기술면에서 앞서는 전문가였습니다. 그러던 중 가끔 통화를 하던 고객으로부터 이러한 질문을 받게 됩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방법으로 투자를 해보았습니다. 리딩을 따라 해보기도 하고 기법을 바꿔도 봤죠. 그러나 전혀 수익을 만들 수 없었습니다. 도대체 어떤 방법으로 투자를 해야 합니까?
이 질문을 받은 필자는 어떠한 답변도 떠올리지 못합니다. 차라리 어떤 특정 매매법에 대한 질문이었다면 쉽게 답을 했을 텐데 말이죠. 하지만 질문은 기법이 아니라 수익을 내는 방법이었습니다. 이 질문이 필자의 머릿속에 혼돈을 야기한 것입니다. 이 일을 계기로 저자는 수많은 매매법들을 검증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검증을 진행하며 시장에서는 통념처럼 여기던 것들이 실제 국내 시장에서는 잘 적용되지 않았고 시장에서 무시받던 기법들이 오히려 더 높은 수익률을 보인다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때문에 저자는 국내 시장에서 잘 먹히는 전략에 대해 의문을 갖기 시작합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초심자의 행운으로 수익을 내면서 주식시장에 입문하게 됩니다. 코로나 시기와 비슷한 강세장 속에서 자신감은 오를 대로 오르게 되죠. 하지만 그 행운은 오래가지 못하고 연이은 손해로 시장을 떠나게 됩니다. 이때 초보 투자자들은 본인이 무지했음을 인정하고 손절매와 매매법에서 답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가장 큰 문제는 그들이 아무리 공부를 하더라도 마음속에는 의심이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때문에 공부를 하고 매매를 하더라도 원칙을 이미 알고 있지만 지키지 않는 경우가 허다한 것이죠. 수익을 보게 되면 자기 과신에 빠지게 되고 반대로 손해를 보게 되면 두려움이 커져 다음의 수익 기회를 잃게 됩니다. 본인의 예상과 다르게 시장이 움직이게 되면 분노에 휩싸여 공격적인 초단타 매매를 하고 레버리지 또한 풀 레버리지를 사용하게 됩니다. 끝내 엄청난 손실로 마무리하고 나는 운이 없다 라며 실패의 원인을 하늘의 탓으로 돌려버립니다. 수익에 대한 탐욕, 손실에 대한 공포, 기회 상실에 대한 분노. 이 모든 것은 인간의 본성이며 성공적인 투자에 있어 방해 요소이기도 합니다. 이것을 극복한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극복을 한다면 우리들이 투자 시장에서 성공할 확률은 비약적으로 높아지게 됩니다. 수익의 희열과 손실의 절망이 반복되면서 투자자의 대뇌 편도체에서는 도파민이 분출되게 되고 이는 투자자의 판단력을 흐리게 만들며 거래에 대한 중독성을 높이게 됩니다. 그렇다면 수익을 내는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그리고 투자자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은 무엇일까요? 먼저 인간의 본성이 투자를 할 때 수많은 오류를 일으킨다는 점을 인식해야 하고 트레이딩에 알맞는 적합한 습관을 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습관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투자의 고수들은 작게 베팅하라고 당부합니다.
과한 투자와 높은 레버리지는 몇 번의 큰 수익을 만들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은 곧 모든 돈을 잃게 됩니다. 때문에 작게 베팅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하고 실제로 작게 베팅하는 것이 크게 베팅하는 것보다 오히려 큰 수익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떻게 작은 베팅이 큰 베팅보다 더 높은 수익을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렇게 만들어진 습관은 항상 대리인을 통해서 거래하라는 점입니다. 감정에 휩싸인 거래가 얼마나 위험한지는 투자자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본인 스스로는 이런 감정을 극복하기가 너무나도 어렵죠. 그래서 나 대신 시장에서 싸워줄 수 있는 대리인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기서 대리인은 정말 다른 사람이 아니라 본인이 개발하고 검증한 매매 전략입니다. 이러한 매매 전략을 통해 투자자는 감정적인 거래의 위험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손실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수익에 들뜨지도 않습니다. 단지 이 전략의 결과에서 플러스 숫자가 나오도록 조정을 하는 과정이 진정한 투자가 되는 것입니다. 필자는 투자로 답답해하는 지인에게 이러한 조언을 해주게 됩니다. 이십 일 신고가에 거래대금이 터진 수급 장대 양봉 종목을 거래량이 마르는 음봉이 나올 때 매수해보라고 말이죠. 그런 종목이 많이 나온다면 상관하지 말고 작은 비중으로 모두 기계적인 매수를 해보라고 덧붙입니다. 손절은 전체 계좌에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로 자동 매도를 걸어두고 수익이 나는 종목은 본절컷에 자동 매도를 걸어두고 오일선 또는 십일선을 이탈하면 익절하라고 조언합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난 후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이 지인은 처음으로 한 달 수익이 플러스가 되었고 매매에 대한 스트레스가 크게 줄었다고 고마움을 표시했습니다. 이번엔 앞서 말씀드렸던 작은 베팅이 큰 수익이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투자자 A와 B가 천만 원의 투자 원금으로 육십 퍼센트의 수익과 사십 퍼센트의 손실이 반복되는 전략을 사용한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이 둘은 매월 복리로 투자하며 A는 매월 전액으로 투자하고 B는 투자 가능 금액의 오십 퍼센트만 투자한다고 했을 때 삼 년 후 결과는 어떨까요? 얼핏 생각해본다면 A의 경우 평균적으로 매월 십 퍼센트의 수익이 발생되어 총 삼천육백만 원의 수익이 발생됐다고 생각할 수 있고 B의 경우 절반만 투자했으므로 A의 절반 수익이 발생했을 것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두 가지는 모두 틀린 답으로 매월 동일한 금액이 투자된 것이 아니라 복리로 투자되었기 때문에 A의 경우는 총 오백이십만 원의 손실, B의 경우는 총 천이십만 원의 수익이 발생하게 됩니다. 전액을 투자한 A는 오십 퍼센트가 넘는 손실을 봤으며 투자 가능 금액의 오십 퍼센트만 투자한 B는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만들게 됩니다. 저도 처음엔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계산 내용은 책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 필요하시다면 책을 구입하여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처럼 투자금이 크다고 해서 반드시 수익이 커진다는 생각은 과감히 버리셔야 합니다. 한 방에 큰 수익을 노리기보다는 정확한 전략의 필요성을 이 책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추세 매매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지는데요. 추세 매매는 국내 시장에서 먹히는 방법일까? 라는 의문에서 내용이 시작됩니다. 이때부터 저자는 본격적인 검증을 시작하는데요. 굉장히 많은 투자자들은 국내 시장에서 추세는 존재하지 않고 길게 투자하는 것이 어리석다고 말합니다. 반대로 추세를 따르면서 손실은 짧게, 수익은 길게 가져가라는 투자자들도 있습니다. 과연 누구의 말이 맞는 것일까요? 저자의 검증이 시작됩니다. 테스트 기간은 이천팔 년부터 십삼 년간의 데이터로 추세 매매의 성과를 검증하였습니다. 코스피 시장에서 일주일의 단기 투자에서는 역추세 전략이, 일 개월 이상의 스윙 투자에서는 추세 전략의 수익률이 더 높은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코스닥의 경우는 일주일에서 삼 개월간은 역추세 전략이, 여섯 개월 이상의 중장기 투자에서는 추세 전략의 수익률이 높게 분석되었습니다. 이 검증 결과의 의미는 일 개월 미만의 짧은 기간에서는 단기간 더 많이 떨어진 종목이 그 이후 단기간에 더 많이 오르는 추세 반전 현상이 자주 출현한다는 것입니다. 즉 국내 시장의 흐름은 가격이 추세를 이루다가 단기간에 반전이 되고 중기에는 지속되며 장기에는 다시 반전되는 경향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다른 연구에서는 단기 급등과 단기 급락 이후 주가의 움직임을 분석하였는데 단기 급등 이후 오 일간 지속적인 마이너스 수익이 발생하며 반대로 단기 급락 이후에는 오 일간 지속적인 플러스 수익이 발생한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다만 상한가나 하한가에 도달한 종목들은 가격의 반전 현상보다는 지속 현상이 더 많이 나타난다고 조사됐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러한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많이 하락한 종목을 사야 하고 추세는 먹히지 않는구나 라고 말이죠. 그러나 저자는 평균 회귀를 이용하는 전략이 중소형주보다 대형주에서 잘 먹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으로 갈수록 중소형주에서 추세 매매가 잘 먹힌다고 설명하고 있죠. 또한 저자는 N형 패턴을 확인하라고 강조합니다. 이 N형 패턴은 제가 영상을 만들면서도 종종 말씀드린 패턴인데요. 진입 자리를 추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매우 유용한 패턴이기 때문입니다. 처음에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 이후 삼에서 칠 거래일 조정 후 가격이 원래 가격까지 내려왔을 때 매수하면 수익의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이죠. 위 차트를 보면 실제로 차트가 급등을 하고 삼 일에 걸쳐 원래 가격까지 하락하게 됩니다.
이후 다시 급등을 하게 되는데 급등한 날의 시가 가격과 같은 가격에 매수를 했을 때 매우 좋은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는 국내 시장에서 자주 찾아볼 수 있고 호재 뉴스로 인해 급등한 종목에서 해당 방법으로 매매했을 때 수익의 확률은 매우 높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저자는 투자에 있어 의심은 매우 좋지 않다고 강조합니다. 그 의심이 내가 만든 투자 원칙을 지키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자는 확신을 만들기 위해 위와 같은 검증들을 수없이 많이 했고 때문에 이 책이 투자자들에게 있어 굉장한 의미가 있는 책이라 생각됩니다. 또 다른 검증 내용 중에서는 수급 매매에 대한 자료들도 있습니다. 수급은 재료에 우선한다 라는 증시 격언이 있죠. 이 뜻은 뉴스나 정보보다는 수요와 공급의 흐름이 주가에 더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때문에 저자는 기관과 외국인이 매수하면 주가가 과연 상승하는가에 대한 검증의 필요성을 느끼게 됩니다. 대형주의 경우 개인이 순매수를 하는 경우 주가가 하락하고 기관과 외국인이 매수하는 경우 주가가 상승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즉 대형주는 기관과 외국인의 영향이 굉장히 큰 것으로 나타난 것이죠. 중형주에서는 대형주와 마찬가지의 결과를 보였지만 외국인과의 상관관계는 크게 떨어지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즉 중형주는 주로 기관 투자자들의 영향이 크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소형주에서는 개인, 기관, 외국인의 상관관계가 모두 매우 낮아 특정 주도 주체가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흔히 우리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소형주를 주도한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전혀 다른 결과인 것이죠. 물론 일부 소형주에서는 큰 자금을 가지고 있는 개인이 종목을 주도할 수 있지만 그것은 매우 드물다는 것입니다. 저자의 검증 결과를 정리해보자면 대형주는 외국인과 기관이 주도하고 중형주는 기관이 주도하며 소형주는 주도 주체가 없다는 결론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저자는 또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더 큰 수익을 위해서는 개인의 수급을 추종해야 한다고 말이죠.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를 추종해서는 초과 수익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간략하게 풀어 얘기하면 개인 투자자들의 순매수 비중이 높은 종목을 매수하거나 기관과 외국인의 순매도 비중이 높은 종목을 매수해야 초과 수익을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자 역시 이 결과를 믿을 수 없어 규모별, 기간별로 수백 회 이상의 검증을 실시합니다. 그 결과에서도 개인 투자자를 추종해서 매매해야 수익이 좋다는 결론을 얻게 됩니다. 그 이유는 개인 투자자들이 보통 역추세 매매를 하기 때문입니다. 하락하는 종목을 매수하는 성향이 강하다는 것이죠. 그만큼 개인 투자자들의 순매수 비중이 높아질수록 가격이 하락했다는 것을 의미하고 곧 추세 반전이 나올 확률이 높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락하는 가격에서 개인 투자자들은 물을 타게 되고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 매도하게 됩니다. 물량은 점차 외국인과 기관에게 넘어가고 즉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시작하면 가격이 상승 추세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위 삼성전자의 차트를 보시면 개인의 매수치가 최고일 때, 그리고 외국인의 매수치가 최저일 때 우리는 매수하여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중형주의 경우 위 차트를 보시면 기관 보유량이 최저치일 때, 그리고 개인 보유량이 최고치일 때, 이때가 가장 좋은 매수의 기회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가가 큰 상승을 시작할 때 개인 투자자는 매도하고 기관 투자자는 매수하는 것도 인상 깊은 부분입니다. 보통 역발상 투자라고 하면 개인 투자자와 반대로 매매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저자는 그저 반대로 매매한다는 의미를 넘어서서 개인 투자자들의 관념을 이해하고 반대로 생각하면 된다는 것을 검증하였습니다. 이 책의 또 다른 내용에는 종가 베팅과 데이트레이딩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투자의 고수들은 종가 베팅을 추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과연 이 말도 맞는 말인지 저자는 검증하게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국내 시장에서 장중 베팅보다 종가 베팅의 수익률이 더 높다는 것입니다. 데이트레이딩은 당일 포지션을 정리하기 때문에 밤 동안의 악재를 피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인데요. 그러나 낮은 수익률을 극복하기 위해 당일 종가의 포지션을 청산하기보다는 익일 시가에 청산하는 것이 더 높은 수익률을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러면 밤의 수익률이 더 높게 나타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로 우리나라는 미국 시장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미국 시장의 영향을 많이 받는 일본, 홍콩, 대만, 싱가폴, 태국, 필리핀 등은 낮 수익률보다 밤 수익률이 현저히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둘째, 장을 주도하는 주체가 영향을 가장 많이 끼칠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장개시 직후라는 점입니다. 장중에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매물 압박을 견뎌야 하는데 시가 형성 시점은 그 압박이 가장 낮기 때문입니다. 저자는 종가의 매수에서 다음날 시초가 부근에서 매도하는 전략이 높은 수익률을 갖는다고 검증하고 있습니다. 고수들이 종가 베팅을 강조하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또한 저자는 통계상 십 시부터 십이 시까지는 매매를 쉬는 것이 오히려 더 좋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자는 터틀의 이 퍼센트 비법을 검증하게 됩니다. 아마 투자에 관심이 있어 여러 책들을 읽어본 분들이라면 터틀 투자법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자금관리 방법 중 이 퍼센트 규칙이라는 것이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이 방법은 한 번의 거래에서 총 자산의 이 퍼센트 이상의 손실을 막는 규칙입니다. 왜 이렇게 적은 금액으로 투자를 해야 하고 오 퍼센트 또는 십 퍼센트 규칙을 사용하면 안 되는 걸까요? 물론 이 퍼센트 규칙이 절대적인 것은 아니지만 이것은 투자 시장에서 생존과 관련된 부분이나 다름없습니다.
만약 이 퍼센트 손실 제한 규칙을 사용하는 투자자와 이십 퍼센트 손실 제한 규칙을 사용하는 투자자가 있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누가 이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너무나도 간단하지만 답은 역시 이 퍼센트 손실 제한 규칙을 사용하는 투자자입니다. 이십 퍼센트 손실 한도를 사용하는 투자자가 만약 세 번 연속 손실을 보게 된다면 투자 원금의 오십 퍼센트가 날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이 퍼센트 손실 한도를 사용하는 투자자는 총 서른네 번의 손실을 그것도 연속으로 실패해야 투자 원금의 오십 퍼센트가 사라지게 됩니다. 동전 던지기와 같은 승률 오십 퍼센트를 갖는 게임에서도 천이십사 회 게임을 하면 십 회 연속 동전의 뒷면이 나올 확률이 한 번은 발생합니다. 이 말은 즉 우리도 투자를 하며 같은 조건에서 같은 매매법으로 거래를 하더라도 십 회 연속 실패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통계가 수학적으로 계산되어 있는데 만약 이십 퍼센트 손실 제한 규칙으로 투자를 한다면 당연히 언젠가는 모든 재산을 잃는 순간도 다가오겠죠. 그러나 이 퍼센트 손실 제한 규칙을 사용한다면 열 번 연속의 매매 실패가 있더라도 반대로 열 번 연속의 매매 성공도 있기 때문에 그 이상 매매했을 때 좋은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손실이 커질수록 수익을 내기는 점점 어려워집니다. 예를 들어 내 계좌에서 십 퍼센트의 손실을 봤다면 원금 회복을 위해 십일 점 일일 퍼센트의 수익만 올리면 됩니다. 그러나 오십 퍼센트 손실의 경우 백 퍼센트의 수익을 올려야 하고 구십 퍼센트 손실의 경우 구백 퍼센트의 수익을 올려야 원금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작게 투자하고 손실을 짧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임을 이 책에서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저자는 너무나도 감명 깊은 이야기로 마무리합니다. 아무도 쓰지 않는 나만의 지표나 공식을 만들고 마법 같은 기법으로 수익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인 지표와 전략으로 수없이 되풀이하며 단련할 때 비로소 시장에서 수익을 만들 수 있다고 말이죠. 저 역시 투자자로서 이 끝 이야기에 너무나도 공감하는 바입니다. 신기루 같은 존재하지 않는 비법을 찾을 것이 아니라 정도의 길을 걸으며 공부하고 계속해서 매매했을 때 그 길이 너무 힘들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수없이 많겠지만 결국엔 반드시 된다는 것, 이것을 여러분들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저희 투잘 채널에서는 어떠한 조건 없이 무료로 일 대일 온라인 차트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불법 리딩, 투자자문 등 여러분들을 기망하는 행위는 전혀 없으며 오로지 교육만을 투명하게 운영합니다. 개인별 레벨에 맞춰 세밀한 교육을 진행하고 있으니 차트 교육 또는 모의 투자 연습이 필요한 분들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